자, 안녕하십니까, 엠스입니다. 아, 오늘 해볼 게임은 Cannon Jump라는 게임이고요. 게임의 가격은 이천삼백 원입니다. 말 그대로 cannon으로 점프하면 되는 아주 간단한 게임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무료 한국어가 가능합니다. 갓게임이죠? 바로 가보겠습니다. Let's go! 놀다. 저장할 모래시계가 많음. 쉬움. 일반 모드. 일반 점프는 다섯 개만 가능하며 모래시계는 저장할 수 없음. 이 모래시계는 다시 되돌린다는 그런 뜻이겠죠? 그럼 보통으로 가보겠습니다. 대포를 가져가는 것을 잊지 마세요. 아래로 서서 점프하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 늙은 해적이 말했습니다. 신비한, 아직 다 안 읽었는데요. 어, 시리가 대답하네. 도움말 하면 H, 에프피에스 F. 아, 위치 저장이 Q, 메뉴 R이 재시작, T가 타이머. 오케이, 일단 가보자. 이게 점프. 안녕하세요. 좋아요. 프레임이 떨어지네. 이런 거는 아주 간단합니다. 이렇게 딱 봐도 이렇게. 이게 뭐지? 저긴 그냥 점프로 통과하는 곳인가? 요렇게 하면은 음, 좋네요. 자, 여기는 또 이거 같은데? 어. 점프하면서 쏘면은 더 멀리 뜁니다. 자리야 같죠? 이렇게 해서 위로 올라가면 되는 것 같은데 저긴 뭐지? 오, 모래시계. 유, 좋아요. 모래시계 하나 얻었죠? 저긴 뭐지? 어, 어, 어. 이게 뭘까? 교육 완료. 뭐야 당신? 오메! 이게 뭐지? 뭐 금방 깨겠네요. 사이즈 보니까. 자, 여기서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한 다음에 요렇게. 오케이. 후딱 깨버리고 시작.
뭐 take it easy 한데? 어, 사실 첫 번째 실험만 통과하면 뭐든 가능합니다. 그래서 점프해서 가지고, 자, 여기서 점프해서 못 가지고, 자, 조급해하지 마. 천천히 가면 돼. <laughs> 그 밑으로 가서 이렇게 점프하라는 뜻이잖아. 아, 점프하면서 이렇게 해야지 더 멀리 가는구나. 오케이, 하긴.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파이프 말았어. 이렇게 해야지 더 멀리 간다. 오케이. 자, 여기서 저거 너무 높은데? 되긴 될 것 같기도 하고. 오, 되네요. 좋습니다. 또, 음, 좋아요. 모래시계. 그, 자, 여기서는 똑같네요. 응? 응? 오케이! 오케이! 이제 파이법을 알아서. 어, 야, 이거 지그재그야? Take it easy. 이건 뭐야? 이건 뭐지? 사이로 쏘라는 건가? 이건 뭘까? 사이로 쏘라는 것 같은데 뭘 쏘라는 거지? 설마 점프해서 이 밑을 쏘라는 건가? 여기서 먼저 해보자. 되긴 되네. 되네. 그러면은 여기서 떨어지면 굉장히 마음이 아플 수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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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쌉고수야 이제. 음, 별거 없죠? 점프 슛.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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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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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아, 맞다. 아, 맞다. 아. 우리 다시 시작해볼까? 그렇지.
뭐야 이거? 우클릭 뭔데? 아, 회전 대포. 아, 여기를 점프를 먼저 한 다음에 이렇게 가야겠어. 그렇지, 이거네. 여기는 쉬워. 자, 여기는 쉬워요. 자, 응? 여기는 쉬워. 자, 여기서 자, 여기는 쉬워요. 잠깐만, 이거 또 까불다가 또 좋았어. 저기가 비어있거든? 그러면은 여기 점프해서 갈 수 있다는 얘기야. 요렇게. 그렇지. 요렇게. 이건 뭐지? 여기도 점프하면 될 것 같기도 하고. 그렇지! 아, 제발요! 아, 제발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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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우리 모래시계라는 걸 쓰자. 어, 모래시계라는 아이템이 있어요, 우리한텐. 자, 모래시계를 어떻게 쓰지? Q. Q. 어, 뭐야. 아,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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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미쳤나봐. 넘어갔잖아. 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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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뒷골. 아, 아. 제발. 아, 됐다. 이건 뭐지? 이건 뭐지? 지도인가? 어, 이, 이 형. 죄송해요. 자, 이건 뭐냐. 자, 미끄럼틀이 있고 통과가 되네요. 그렇다면 벽 타, 벽 탈까? 벽? 어떻게 가야지 가장 잘 갔다고. 지금 점프가 여기까지밖에 안 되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건너가려 했다가는 죽을 겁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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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조건 살아. 아, 무조건 살아. 아, 무조건 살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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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는 그냥 넘어올 수 있어. 이렇게 스무스하게. 이건 뭘까? 아, 이거 써볼까?
아, 이런 씨. 이런 씨. 어? 어? 될 것 같기도? 잠깐만, 될 것 같은데? 조금 더 힘을 내보자, 우리. 응? 될 것 같아. 나이스. 야, 여기가 밑에 사는 거 아닌 것 같은데? 아, 어떻게 지나가야 되지? Q 눌러볼까? 아, 야야야야야, 뭐야 이거? <clears throat> 어디까지 가야 되는 거야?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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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야야야야야야야. 아, 아씨. 하늘 쳐다보다가 씨. 아, 진짜, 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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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laughs> 아, 어메. 아, 놀래라, 씨. 아, 재밌다. 재밌네요. 이렇게 하면 되고, 여기도 두려워하지 마, 이런 거 그냥 이렇게, 이렇게, 어? 못 넘어가면 다시 빠꾸 하고, 점프. 다시 빠꾸 못하고, 그렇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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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깜빡했다. 아, 아, 야, 어, 야. 공튀기기. 다시, 공튀기기. 야야야야야야야야야. 그래도 뭔가 맵이 막 이렇게 떨어지는 건 아닌 것 같아서 뭔가 희망을 주네. 깰 수 있다는. 이런 그직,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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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그렇지. 이것도 실패인데. 한 번 더. 그렇지. 으이차, 그렇지. 여기서, 자, 점프를 한번 해볼까? 그냥 점프해도 될 것 같은데? 아, 아, 나 뭐 한 거임? 아이씨. 야, 진짜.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진짜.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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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 아, 아. 뭐야, 이건 또. 응? 설마, 옆으로? 그렇지. 하염.
야, 이 짧게 만들어 놓은 거 봐라. 기가 막히네. 비선 어디로 가야 되냐? 야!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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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clears throat> 됐어, 됐어. 야야야야야. 이거는 쉬워요. 이렇게 가면은 떨어집니다. 네. 에이, 이래, 웃어? 웃어? 어, 살았다. 됐고, 됐고. 아야야야야야야야야. 아, 나 진짜. 아야야야야. 아, 진짜로? 저 자식이 웃어? 천천히 가자, 천천히. Take it easy. 진정해요. 진정해요. 으이야! 야야야야, 뭐야? 아, 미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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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나 모래시계 안 먹고 왔다. 아, 몰라. 나중에 써. 아, 진짜 지랄. 자, 모래시계 먹으러 왔습니다. 좋아요. 어, 이렇게 점프하고 튀어. 자, 웃어? 자식이 말이야. 아, 진짜. 아, 진짜 하지 마라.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아, <laughs> 길을 잃었다. 빰빰빰빰빰빰. 어딜 가야 할까. 됐어. 어, 야. 이게 이렇게 된단 말이지? 네! 됐어. 자, 이제 새로운 곳이야. 딱 보니까 위에서 미끄러져서 일로 오는 거구만. 어? 야, 진짜 제발! 아, 미안해요.
아니, 여기 요정 같은 거 없나? 어? 떨어질 때 한 번씩 살려주는? 아, 요즘 그런 게 대세인데, 어? 어? 그게 그 도파민, 어? 이 사람들 도파민 모르네, 이거. 도파민 있어야 게임도 하는 거예요. 예? 아시겠어요? 여기까지 이제 별거 없어. 아, 아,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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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아, 진짜 제발. 있냐고, 어? 너네 집 다 부셔버릴 거야, 내가, 어? 이 창문도 부수고. 아, 진짜. 집중해. 알았어? 응, 알았어. 들어가. 아, 나 진짜 왜 이런. 집중하라고. 야야야, 집중하라고. 그렇지. 아니, 이걸 살아? 아, 왜 여기를 못 넘어가고 있냐고. 이렇게 가면 되잖아. 그렇지. 어? 이렇게 해서, 어? 이렇게 하면 되잖아. 그렇지. 어, 이렇게 하면 되잖아. 어디로 가야 돼? 저긴가? 그냥 잘못 갔다가. 아씨, 어디까지 올라가야 되는 거야? 위, 위에는 아닌 것 같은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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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진짜 지랄. 아, 진짜! 아, 진짜! 아, 욕 나오게 하지 마, 진짜. 자, 알았죠? 아, 씨. 뭘 알아, 알기는, 씨. 이게 낫다, 차라리. 아, 우와. 떨어질 뻔. 아, 요거는. <laughs> 대충 이거 아닐까? 절대 빡치지 않아요. 이런 게임 하면서. 빡치면 오히려 안 돼. 될 것도 안 되기 때문에, 네. 될 것도 안 되기 때문에 전혀 빡치지 않습니다. 네. 여기까진 괜찮아, 이제. 여기가 Q 한번 써볼까?
음. Q 누르지 말고. 괜히 아까처럼 됩니다. 오케이, 됐고. 어이씨, 놀래라. 어, 프림 떨어지지 마세요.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거구만. 됐다. 그리고 얼마나 남았냐? 오, 이 자식이 말이야. 트릭을 설치해놔? 어? 프레임 떨어져. 어떻게 된 거야? 거의 다 올라왔다는 증거인가? 절로 실내 도약을 하는 거겠지? 실내 도약! 나쁘지 않지? <laughs> 다시 왔네. 괜찮아. 저기까진 쉬워, 이제. 아, 진짜! 아, 모래시계 쓸 땐 잘 만들더만 왜 안 쓸 때는 이렇게. 신난다. 아, 재미난다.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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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야. 나는 화를 내지 않는 사람이에요. 네.
Nope.
이 게임의 특! 화내, 아, 아, 아. 괜찮아요. 이 정도는. 뭐, 십 초면 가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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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 해. 아, 안 해. 아, 하지마, 오늘. 하지마, 하지마. 아, 거의, 거의 사십 분을 했어. 어? 아, 내일 합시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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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뒷골. 아, 아.